으휴.
안녕하세요. 사장님, 이거 이거 뭐 한 세트 가져가면 되나 봐요.
네네.
안녕히 가세요. 어.
뭔 얘기? 몰라. 무슨 얘기? 누구 얘기고?
떠나가 뭐냐? 귀찮아 죽겠네. 야!
구매하실 요금제를 선택해 주세요. 요금을 충전하시겠습니까?
Hi hi. Hi hi.
아, 여기 잘 됐네. 여기. 아따, 막 루돌프가 열일하네. 빨리, 더 빨리, 더 빨리, 더 빨리요, 선생님. 더 빨리, 더 빨리. 따라라랄라.
예돌프 준비됐나? 아, 웃겨. 야, 이거 뭔데? 이거 왜 이렇게 편한데? 더 빨리, 더 빨리.
그건 잘 안 타. 저 압축 그거잖아. 그거는 잘 안 타요. 반대로 돼요.
야, 이거 근데 컵 못 버리겠다.
어.
너무 좋은데?
맞지? 완전 단단해.
응.
이거 reusable 그거.
응. 이거 좋다. 이거 안 버려야지.
맞네. 그래, 가져가면 되겠다.
응.
난 너를 사랑해.
I love you, girl.
세상은 너뿐이야.